안녕하세요, 자베입니다. 오늘은 여기 작은 에펠탑이 아닌 이 높이 184칸짜리 초고난이도 에펠탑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담 드릴게요. 제 영상과 함께 이 거대한 에펠탑을 완성시키시다 보면 분명히 얻어가는 게 많으실 겁니다. 뿌듯함은 물론이고 표현 실력, 문제 해결 능력, 조형 감각 능력까지 향상되는 걸 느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니 어렵더라도 제 10년의 마인크래프트 건축 경력을 믿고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대형 건축을 시작할 때는 먼저 분석 과정을 한번 거쳐야 됩니다. 마크에서는 1m짜리 블록을 활용해서 복잡한 외형을 표현을 해야 되다 보니까 실제 건축물보다는 좀 더 경제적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형태의 에펠탑을 좀 간략화 시켜가지고 제가 한번 설계도를 만들어 봤습니다. 보면 실제보다 좀 더 표현이 좀 간략하죠? 대략 1층, 2층이 각각 5분의 1 정도 차지를 하고 있고 3층이 나머지 한 5분의 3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거를 알 수 있죠. 그리고 에펠탑 자체에는 좀 직선이 많이 들어가는 건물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건축에서는 곡선을 묘사할 때 많이 쓰는 계단 블럭보다는 돌블럭, 반블럭, 그리고 꼭대기를 장식할 담장, 이 세 가지만 한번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복잡한 건물을 지을 때는 뼈대를 먼저 만들어서 비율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게 편리합니다. 표현이랑 뼈대를 같이 해버리면 나중에 비율이 망가진 것을 깨달았을 때 수정이 되게 번거로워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분석 과정을 통해 뼈대를 잡아가는 것까지 다루고, 다음 영상에서 디테일을 채워서 완성시키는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두 편으로 나눠서 강좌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건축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칸씩 대각선 방향으로 15번 한번 올려주시고요. 크기가 크므로 제가 진행 중인 부분이 어딘지를 보시려면 우측 상단에 설계도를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올리셨으면 다시 내려와서 7칸 떨어뜨린 다음 안쪽 방향으로 2칸씩 14번 올려줍니다. 여기서 이제 간격을 홀수로 떨어뜨려주는 이유는 에펠탑의 X자 묘사를 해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 짧은 선으로 가서 가로로 26칸을 좀 놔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처럼 2칸씩 14번 내려주셔서 아치 모양을 만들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7칸 간격을 띄우고 2칸씩 15번 다시 올려주세요. 하하, 저기 제가 연습했던 샘플들도 같이 보이네요. 혹시 제가 잘못 쌓을 수도 있으니까 높이가 똑같은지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서 해주세요. 15칸짜리 긴 선 쪽으로 가서 대각선 위로 한 칸을 놓아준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반대쪽 선으로 쭉 이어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3칸 높이의 기둥을 2칸 간격으로 쌓아줍니다. 끝에 한 칸이 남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맞다면 이제 그 기둥을 서로 이어줍니다. 이제 이 틀 사이에 있는 반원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거는 설명이 좀 필요한 부분이니까 영상 먼저 시청해 주시고 따라 지어주세요. 일단 이 에펠탑 전용 반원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반원을 만들 때 규칙이 있는데요. 먼저 위 4칸, 그 다음에 위 4칸, 그 다음에 위로 하나, 둘, 한 칸, 그 다음에 위로 둘, 둘, 대각선으로 하나, 하나, 옆으로 둘, 하나, 둘, 옆으로 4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옆으로 11칸. 이런 식으로 이런 규칙이 있다는 거를 일단 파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11칸까지 다 지었으면 이제 그 밑에 옆 4칸부터 다시 역순으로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에펠탑 건축의 좀 핵심인데요. 이제 이 반원을 우리가 짠 그 틀에다가 맞출 거예요. 아까 우리가 두 칸씩 대각선으로 쌓아 올린 틀에 넣으려면 아무래도 이 반원 높이가 두 칸씩 안쪽으로 들어가야겠죠, 똑같이. 그래서 이 완성된 에펠탑을 보시면 웬만하면 틀 안에 모든 묘사가 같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대각선면이 평평해 보이게 작업해야 한다고 하면 좀 이해가 되실까요?
이제 아까 만든 반원을 저희가 만든 틀에다가 맞게 지어줄 건데요. 처음 위 4칸은 형태의 안정성 때문에 한 칸 뒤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틀에 맞는 반원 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위 4칸인데 높이 2칸 간격 틀에 맞추기 위해서 위 4칸 중 2칸을 뒤쪽으로 빼준 겁니다. 그 다음에 위로 하나 둘 하나, 그 다음에 위로 둘 둘, 대각선으로 하나 하나, 이제 옆으로 둘 하나 둘, 그리고 옆으로 4칸, 마지막으로 옆으로 11칸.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제가 점토 블럭을 계속 놓는 이유는 틀에 벗어나지 않게 반원을 만들기 위함입니다. 이제 반원 위에 있는 반원 틀을 만들어 줄 건데요. 14번 올린 선으로 가서 위에 5번 내려옵니다. 그리고 대각선 한 칸 한 칸, 옆으로 둘 하나 둘, 옆으로 4칸, 옆으로 11칸. 아까 반원 만들 때랑 비슷하죠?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1층 틀이 완성되었습니다. 나머지 세면도 똑같이 작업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머지 세 면을 다 채우셨으면 맨 위에 사각형 바깥쪽으로 한 칸 쫙 이렇게 둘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을 채워주겠습니다. 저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월드에딧으로 채웠습니다. 참고로 이 부드러운 돌블록 코드는 43-8입니다. 이제 이 위에다가 울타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 안쪽으로 두 칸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양 사이드에 블럭 하나씩 놓아줍니다. 그 다음에 높이 3칸, 폭 2칸 기둥을 만들어 주시고요. 5칸 띄어서 똑같이 3 곱하기 2 기둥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그 옆에 한 칸 띄어서 폭 1칸짜리 기둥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다시 15칸 띄어서 폭 1칸짜리 기둥, 다시 한 칸 띄어서 3 곱하기 2 기둥, 5칸 띄어서 3 곱하기 2 기둥을 만들고, 이 울타리가 제 영상처럼 칸수가 정확히 맞아 떨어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만약 칸수가 틀렸다면 이전 과정에서 실수를 했다는 거고, 이 에펠탑은 제가 수학적으로 설계를 해서 이제 마인크래프트에다가 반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칸수가 한 칸이라도 오류가 생기면 디테일 작업할 때 큰 문제가 생겨버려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는 확실하게 점검을 하고 가주세요. 자, 이제 어려운 건 끝났습니다. 2층부터는 굉장히 쉬운데요. 울타리 안쪽 두 칸에서 높이 5칸짜리 기둥을 7번 올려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올려주시고, 맨 꼭대기에서 기둥과 기둥 사이를 이어줍시다. 그 다음 안쪽으로 7칸 간격으로 떨어뜨려 준 다음 높이 5칸짜리 기둥을 6번 올려주세요. 똑같이 반대편에도 올려주고 맨 꼭대기에서 기둥 사이를 이어줍니다. 나머지 세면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바깥쪽 위로 사각형 모양으로 둘러주시고요. 그 안쪽을 채워줍니다. 자, 이제 3층입니다. 두 칸 안쪽에 6칸짜리 기둥을 놓아줍니다. 그리고 대각선 방향으로 또 6칸짜리 기둥을 놓아주시고요. 그 위에는 12칸, 13칸, 21칸, 16칸, 26칸으로 올려줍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기둥과 기둥 사이가 5칸이 되면 잘 된 겁니다. 만약 아니면 밑에서부터 다시 점검해보세요. 자, 이제 안쪽에서 5칸 띄어서 똑같이 6칸짜리 기둥을 2번 올려줍니다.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가지 마시고 뒤쪽으로 3칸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옆쪽으로 9칸 기둥을 세워주시고요. 그럼 아까 올렸던 기둥과 높이가 똑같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각선 방향으로 13칸 올려주세요. 그리고 양 사이드를 이렇게 이어줍시다. 반대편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층 구분을 위해 위쪽 기둥 사이를 이어줍니다. 나머지 면들도 똑같이 만들어주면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탑 꼭대기로 올라가서 5 1 1 5 방식으로 원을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5칸짜리 폭 위에다가 2칸짜리 기둥을 한 칸 간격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반블럭을 이용해 묘사를 해주겠습니다. 묘사가 어느 정도 됐다면 십자를 만들어서 탑 중앙이 어딘지 표시를 한번 해주시고요. 이제 위 4칸, 위 2칸, 옆 5칸짜리 반타원을 만들어 줍시다. 그리고 아까 표시한 중앙 부분을 반타원들과 이어줍니다. 다른 부분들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앙 부분을 3칸 올려주고 담장으로 5칸에서 7칸 정도 올려줘서 마무리해 주시면 끝! 자, 이렇게 드디어 에펠탑 틀이 완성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WorldEdit 팁을 좀 드리자면 에펠탑 전체의 4분의 1만 만든 다음에 중앙 포지션에서 카피한 뒤 rotate 명령으로 채워버리면 시간을 정말 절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WorldEdit이 좀 미숙하다면 일단 연습을 위해서라도 다 한번 손수 건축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떠셨나요? 막상 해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역시 여러분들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10년 동안 마인크래프트를 해오면서 정말 제가 생각지도 못한 다양한 것들을 좀 얻을 수 있었어요. 꼼꼼하게 작업하는 것이라든지 공간지각, 사고, 예술, 창의성 등등 마크에서 얻은 능력들이 제가 사회에서 예술활동과 업무할 때도 분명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마인크래프트가 성인화가 되어버렸지만 언젠가는 성인화가 해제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전 저처럼 시청자분들, 특히 어린이, 청소년분들이 마인크래프트를 통해서 더 많은 걸 얻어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난이도 건축 강좌도 준비하게 됐습니다. 궁금한 점은 얼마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만들어드렸으면 하는 게 있다면 그것도 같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에펠탑의 디테일 묘사부터 완성까지 하는 강좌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즐거운하세요.